가장 흔히 걱정하시는 것이 늦은 저녁에 운동을 하면 밤에 잠 못 잔다는 거죠. 심장이 뛰고 또 아드레날린이 올라가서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연구 결과가 조금 엇갈립니다. 안녕하세요. 정희원의 저속노화입니다. 제가 연구 많이 하시는 내과 선생님들이랑 예전에 식사를 한 적이 있는데요. 각자가 운동을 몇 시에 하는지를 놓고 약간 논쟁이 붙었습니다. 논문들을 서로 대면서 나는 가장 좋은 근합성 효과를 내기 위해서 뭐 오후 네 시에 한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셨고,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연구 중심으로 또 운동 시간을 잡아서 하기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상 루틴을 만들 때 어떤 운동을 언제 하는 게 좋으냐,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 어느 정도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제가 어떤 강연이나 이런 데 가도 운동 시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질문 주시고요. 아침 일찍 공복에 하는 운동이 호르몬 균형에 좋고 신경 전달 물질 균형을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텐션을 올려준다, 좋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반대로 이제 오후에 운동해야 근성장이 잘 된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과연 하루 중에 어떤 시간에 운동하는 게 더 효과적일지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까지 나온 연구 논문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고 있는 이 궁금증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침 운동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운동하면 일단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고요. 이제 반대로 아침에 운동하고 출근하면 졸려서 아무 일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아침 운동은 체중 관리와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연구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캔자스 대학의 윌리스 연구팀입니다. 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아침에 한 그룹이 저녁에 한 그룹보다 더 큰 체중 감소 효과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무 때나 하거나 저녁에 하는 것보다 아침에 하시는 분들이 체중이 더 많이 빠졌죠. 비슷하게 이란에서 시행한 육 주 동안의 연구에서 저녁 운동에 비해서 아침 유산소 운동하시는 분들이 하루 동안의 칼로리 섭취가 줄고 또 체중이나 체지방도 저녁 운동에 비해서 유의하게 줄어드는 것을 보였습니다. 이런 결과들 놓고 보면 아침 운동이 적어도 체지방 태우고 체중 감량 촉진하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죠. 아침 운동은 혈압 떨어뜨리는 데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스키드모어 칼리지의 연구에서는 십이 주 동안 여성들 대상으로 아침 또는 저녁에 복합운동 프로그램 라이즈 프로토콜이라는 것을 실시했는데요. 아침에 운동한 여성들이 저녁에 운동한 여성들보다 체지방을 더 많이 태웠습니다. 특히 복부지방은 아침 그룹이 거의 십 퍼센트나 줄어들어서 저녁 그룹의 삼 퍼센트보다 훨씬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수축기 혈압도 아침 운동 그룹에서 더 크게 떨어졌는데요. 그러니까 아침 운동은 지방 태우는 데도 좋고 심혈관 건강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다는 확실한 과학적 근거가 되는 거죠. 아침 운동의 또 다른 장점은 수면 리듬과 활력에 관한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몸을 움직이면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들이 우리의 생체 시계에 굉장히 강한 신호를 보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줍니다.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아침에 일찍 운동을 하게 되면 수면 주기를 앞으로 당겨서 약간 아침형 인간으로 사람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정말 미라클 모닝을 하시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아침에 일찍 햇빛 보면서 운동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던 패턴을 아침 운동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일찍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또 아침에 햇볕 쬐면서 운동하게 되면 우리 뇌가 낮과 밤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밤에 더 잘 잠들고 또 숙면을 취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운동이 실제로 야간의 수면질 향상 그리고 기분 개선으로 이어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연구들 놓고 보면 아침 운동이 실제로 밤잠 푹 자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아침에 운동한 날은 하루 종일 기분이나 집중력이 개선된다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 운동에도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먼저 신체 컨디션이죠. 대부분의 사람의 경우에 근력이나 유연성 또 운동 수행 능력은 오전보다는 오후에 조금 더 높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코르티솔 레벨도 아침에 가장 높고요. 밤새 휴식 취한 후에 신체 온도나 근육의 긴장도가 아침에 좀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아침에는 몸이 좀 덜 풀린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근력 운동 관련 연구들을 모아보면 근력이나 근파워는 오후 늦게 최고조에 이르고 또 아침에는 약간 떨어지는 경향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 일찍 무거운 중량 운동이나 고강도 운동한다고 하면 최대 기량을 내기가 어려울 수 있고요. 준비 운동 제대로 안 하면 부상을 입을 수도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아침 운동을 위해서 수면을 줄이는 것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운동만큼이나 건강에 중요하거든요. 만약 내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운동하려고 밤에 잠을 다섯 시간밖에 못 잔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침 운동을 하려면 전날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충분히 자고 일어나는 생활 패턴이 필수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피로가 누적되어서 운동 효과로 떨어지고요. 하루 컨디션도 나빠지고 호르몬 균형도 깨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운동의 현실적인 단점은 사실은 일과 전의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는 점이죠. 아침에는 또 직장에 출근도 해야 되고 학교에도 가야 되죠. 그러니까 시간 제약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운동을 마치고 가려면 새벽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또 겨울철에 바깥 운동하려면 마이너스 십 도에 뛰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운동 패턴을 저녁형 인간에게 강요하면 정말 그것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생활 패턴이나 올빼미형이냐 아침형이냐 이런 것들에 맞지 않게 너무 이른 시간에 운동을 계획하면 오히려 지속하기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지 않은 운동 패턴은 아무리 좋은 시간대라도 소용이 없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저녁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퇴근 후에 저녁 시간에 운동하시죠. 저녁 운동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우리 몸의 바이오리듬, 그러니까 신체 능력이 최대에 가까운 시간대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오후가 되면 우리의 체온도 상승하고요. 또 근육이나 관절도 하루 활동으로 충분히 풀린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근력이나 지구력, 반응 속도 같은 것들이 모두 다 좋아지기 때문에 똑같은 운동을 해도 아침보다 퍼포먼스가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근력 운동과 관련해서는 오후나 저녁 운동의 장점들이 많이 연구되어 있고요.
앞서 봤던 연구입니다. 아침 운동은 복부 지방이 빠지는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녁 운동은 근육 기능이 좀 더 좋아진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팔굽혀펴기나 근지구력 평가에서 저녁 운동을 했던 여성들이 더 큰 향상을 보입니다. 남성들의 경우에도 오전에 비해 저녁에 운동했을 때 피로감 감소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다고는 하는데요. 근육 발달 측면에서 저녁 운동의 장점 말하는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핀란드 유베스큘라 대학의 쿠스마 연구팀은 이천십육 년도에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젊은 남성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이십사 주 동안 하나의 그룹은 아침에, 다른 그룹은 저녁에 같은 내용의 근력 플러스 유산소 복합운동 프로그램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당연히 연구기간이 끝나니까 두 그룹 모두 근력이 향상되었고 근육량도 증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후반부에 저녁에 운동한 그룹의 경우에 근육량 증가가 아침 그룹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근성장만 놓고 봤을 때는 저녁 시간대 운동이 더 좋다는 거죠. 이외에도 저녁에 이런 저항 운동을 한 경우에 아침 그룹보다 근력 향상이 더 크다, 뭐 이런 결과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근력 운동이나 고강도 인터벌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녁 시간대가 근육 적응의 극대화에 약간 유리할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저녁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전환에 도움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저 같은 경우에도 외래 보고 가장 힘들 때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쫙 풀립니다. 하루 종일 공부나 업무로 지친 몸과 마음을 저녁 운동으로 풀어줄 수가 있는 거죠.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서도 저녁 운동은 긴장감 감소나 또 기분 개선 효과를 보이기도 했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퇴근 후에 땀 흘리고 나면 하루 스트레스가 쫙 풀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루에 안 좋은 기분을 털어내는데 정말 유익할 수 있다는 거죠. 신체 리듬 측면에서 늦은 오후나 초저녁에 운동하시는 거 적합할 수 있고요. 우리 몸의 코어 체온, 심부 체온도 오후에 높고 또 근육의 힘도 잘 발휘되고요. 또 반응 시간이나 민첩도도 오후나 저녁 시간에 향상된다는 데이터들이 있고, 오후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도 아침보다 낮죠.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 올림픽이나 스포츠 경기에서의 기록도 오후나 저녁 시간에 더 잘 나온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물론 저녁 운동에도 단점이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흔히 걱정하시는 것이 늦은 저녁에 운동을 하면 밤에 잠 못 잔다는 거죠. 심장이 뛰고 또 아드레날린이 올라가서 숙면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연구 결과가 조금 엇갈립니다. 전반적으로 저녁에 적당량 운동을 한 그룹이 운동을 전혀 안 한 날보다 깊은 잠, 그러니까 서파수면이죠. 이런 깊게 자는 잠이 약간 늘어나는 경향도 보였다고 합니다. 다만 취침 직전 한 시간 이내에 아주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잠들기까지 오래 걸릴 수가 있고 오히려 수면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에는 가볍게 스트레칭하거나 걷는 정도의 운동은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너무 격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결론이죠. 뭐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한편 이천이십일 년 미국 럿거스 대학의 연구를 보면 대학생 구백구 명을 대상으로 운동 시간과 수면을 조사했는데요. 저녁에 운동하는 학생들이 아침에 운동하는 학생들보다 평균적으로 취침 시간이 좀 늦고 수면의 질이 낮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연구에서 재밌는 거는 아침형 인간일수록 저녁 늦게 운동할 때 취침 시간이 크게 지연되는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저녁형 인간들은 늦게 운동해도 영향이 적은데 그래도 약간 취침이 늦어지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저녁 늦게 하는 운동이 모두에게 나쁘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자기 전에 심박수를 너무 올리는 운동은 좀 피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또 본인이 완전 아침형 인간이시다라고 하면 너무 늦게 운동하시는 게 잠에는 약간 해로울 수 있겠다, 이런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다른 현실적인 단점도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뭐 다른 또 번잡한 일들이 많습니다. 회식도 있고요, 약속도 있고 또 너무 피곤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했던 운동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너무 힘드니까 그냥 쉬고 싶다, 이런 유혹이 들 때도 있고요. 그래서 운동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조금 더 부여한다면 아침에는 오롯이 이 운동이 내가 꼭 해야 되는 활동이 될 수 있지만 저녁에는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또는 다른 유혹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습관 형성하기 위해서는 아침 운동이 조금 더 도움된다는 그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근무 형태나 수면 패턴 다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아침 운동과 저녁 운동의 장단점 그리고 효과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종합적인 결론 내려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정답은 한 가지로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선 사람마다 운동의 목표가 다를 겁니다. 그 다음에 생활 패턴이 다르고요. 또 생체의 리듬, 즉 크로노타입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계의 일반적인 견해를 먼저 말씀드리면 가장 좋은 운동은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시간에 하는 운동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자체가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을 증진시키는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지속하기 좋은 시간대를 선택해서 운동하는 것이 최선이죠. 자, 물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고려해볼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방을 빼보겠다, 체중을 줄이겠다, 그러면은 아침에 운동하는 게 좋다. 아침 유산소 운동을 해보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비율을 높이게 됩니다. 또 아침에 운동하면 하루 동안의 식욕이 오히려 잘 조절된다. 우리가 운동하고 나면 식욕 터지지 않을까 걱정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연구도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아침 운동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고강도의 퍼포먼스를 올리는 인터벌 운동을 한다거나 또는 근력을 올린다. 그러면 오후 늦게 또는 저녁 시간을 노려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근육의 반응도 좋고 또 중량도 더 들 수 있고요. 기전적으로 봤을 때도 스트레스 호르몬도 낮기 때문에 근합성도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록을 높인다거나 또는 내가 성능을 높여야겠다. 그러면 오후 늦게를 선택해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제가 시간이 충분히 주어진 상태에서 몸 만들기를 한다고 하면 저는 아침에는 러닝, 오후에는 근력 운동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본인의 생활 패턴과 신체 리듬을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 학생 때는 정말 올빼미형이었기 때문에 제가 미라클 모닝 한번 시도해 본 적이 있는데 오히려 낮에 너무 졸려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올빼미형이라고 하면 오히려 오후나 저녁에 실제로 내 에너지가 넘칠 때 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에 맞게 운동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라이프 스타일과의 매칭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출근을 하기 위해서 아침 여섯 시부터 준비해야 되는 분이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아침 운동한다. 아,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 오히려 저녁에 여유롭게 운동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반대로 약간 출근이 늦으면서 야근이 잦은 분들이라고 하면 규칙적으로 아침에 뭐 짧게라도 운동을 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운동 시간대를 잘 조율해서 루틴으로 만들어 보시면 결국에는 하루의 다른 부분, 그러니까 나의 일이나 수면, 여가 전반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렇게 활력이 되는 루틴을 만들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운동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정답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과학 연구를 통해서 몇 가지 힌트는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 운동은 체지방 감소와 혈압 개선에 도움이 되고 대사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수면 리듬을 앞당겨서 나를 아침형 인간으로 조금씩 바꿔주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저녁 운동은 근력 그리고 운동 퍼포먼스 극대화하는 데 좋고요. 스트레스 해소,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침에 운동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과 또 아침형 생활 패턴이 필요하고요. 저녁에 운동하려면 또 너무 늦지 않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궁극적으로 가장 좋은 운동 시간은 본인이 가장 지속하기 쉬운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다섯 번 저녁 운동을 꾸준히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일주일에 두 번 아침 운동만 하는 분들보다 당연히 훨씬 좋은 효과를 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일정, 본인의 에너지 패턴 고려해서 실천 가능한 루틴을 만드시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본인의 특성에 맞추십시오. 본인의 몸에 귀 기울이셔야 되고요. 어떤 시간이든 운동하고 나서 컨디션이 좋아지고 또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면 그게 정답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아무리 좋다고 하고 자기계발서에 나온다 하더라도 특정 시간에 운동한 뒤에 너무 피곤하거나 생활 리듬이 깨진다면 그 시간대는 나한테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라는 그런 질문보다는 오늘도 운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실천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서 운동 습관 점검하시고 또 최적의 패턴을 찾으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희원의 저속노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